가장 큰 고민은 비거리가 약 한 30에서 40야드 줄어서 비거리 향상에 도움을 받고 싶습니다. 될 때까지 고쳐주시면 저는 이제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진짜 노력해서 끝까지 한번 배워보겠습니다.
파워 있으세요. 파워도 있으시고 굉장히 공 때리는 감각 굉장히 좋으세요. 근데 이제 이 공이 회전이 안 되거든요. 이렇게 회전. 스윙이 쭉 갔다가 이런 배팅도 좋으시고 다 하는데 회전이 안 되시는 이유가 어드레스 한번 보시면요. 요렇게 계세요. 요렇게. 골프에서 제일 첫 번째 1번이 뭐냐? 다 상체 힘이 발바닥에 탁 떨어지는 거예요. 한번 해보세요. 자, 스윙 참 좋으세요. 네. 자, 어드레스 딱 하면, 자, 딱 떨어뜨리세요. 이렇게. 자, 그 다음에 여기도. 자, 발바닥에 탁 떨어뜨리고 한번 쳐볼래요? 요 어드레스도 여기 요렇게 되면 안 돼요.
네.
자, 힘 빼세요. 그냥 툭 놓으세요. 자, 스탠스 좁히시고. 좋아요. 자, 이제 하고 치세요. 미리 어디를 가든 간에 한번 쳐보세요. 몸 착 돌면서 휘둘러 보세요. 들었다가. 네. 좋아요.
오, good shot.
맞는 게 조금 스위치 받으면 굉장히 좋으신 스타일이에요.
네.
아마추어 골퍼가 이 정도 스윙이 굉장히 좋은 스윙이에요. 근데 항상 일하고 있어요.
힘을 빼고.
네, 그러니까 그 어드레스 1번이 안 된 거예요. 1번. 많이 왔다 갔다 할 수 있거든요. 드라이버가.
네, 맞아요. 네, 맞아요.
예, 해보세요. 지금 좋잖아요. 맞는. 여기가 이래 올라가면 안 돼요. 오케이. 이라고 치세요. 이제 그래서 몸 쭉쭉 돌면서 휘둘러 보세요. 네, 괜찮아요. 네, 괜찮아요. 이제 치고 나서 스톱 해보세요.
네.
치고 나서 스톱. 자, 뭐냐면 지금 힘이 가니까 약간 앞으로 이렇게 하려거든요.
네.
몸이 이 뒤꿈치로 가야 돼요. 이렇게 몸이 쓱 이렇게 해보세요. 자, 잡아보세요. 자, 여기서 이렇게 쓱 돌면 체중이 어디 갑니까? 이쪽으로 가야 돼요.
왼발, 예.
이쪽으로.
뒤에.
네, 뒤에 와 있어야 되는데 앞으로 쏠리면 안 돼요.
네.
자, 갑니다.
네.
이렇게 갑니다. 몸이 딱 돌면 체중이 뒤로 와요. 그냥 몸 도는 대로 쏙 휘두르면 돼요. 때릴 필요 없어요.
네, 좋다.
오, good shot.
네. 좋은 점이, 어우, 공 많이 가시네. 좋은 점이 이렇게 힘으로 이렇게 안 치는 게 굉장히 좋아요. 놀라면서 치는 분 계시거든요. 좋으세요. 네, 해보세요. 좋아요. 괜찮아요. 지금 터치 good.
예.
네, 조금만 멀리 있으면 좋겠어요.
멀리, 예.
예, 왜 그러냐면 굉장히 상체가 발달되신 분이거든요.
네.
그래서 상체가 너무 발달되신 분이 너무 이렇게 가깝게 서면 뭐 회전 못해요.
아,
조금만, 예, 조금만 멀리 서세요. 아유, 좋다. 조금 더. 이 정도면 스탠 좁히시고. 자, 후, 여기가 나요. 오케이. 그거 들었다고 그냥 속 휘두르면 가요. 쭉 백스윙 했다가 몸 돌면서. 예, 와, 좋다. 와, 이 볼은 엄청 갔다. 오, 엄청 갔어요. 보통 한 20대 갔다. 예?
네.
그만큼만 멀리 쓰세요. 여기 너무, 여기가 발달되신 분이 너무 가깝게 쓰잖아요. 그러면 몸을 제대로 못 씁니다.
네.
예. 자, 이제 한 번 더 해보세요. 근데 약간 자랑하러도 오신 것 같기도 하고. <laughs> 예. 예, 해보세요. 예, 좋아요. Good. 예. 요거만 연습 좀 하세요.
알겠습니다. 첫 번째 이제 가장 기초적인 어드레스 교정을 해주셨고요. 다음에는 이제 몸통 스윙 이제 마무리가 될 수 있는 피니쉬를 고정해 주셨습니다. 거의 뭐 힘을 다 축 몸을 다 늘어뜨려서 힘이 진짜 없이 스윙할 정도로 시작을 어드레스를 잡는 게 가장 키포인트였던 것 같습니다. 당연히 임프로님께서 이제 칭찬해 주셔서 너무 영광이고요. 앞으로 이제 더 비거리 이제 레슨 받은 대로 열심히 노력을 해서 더 많이 비거리 향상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